네, 안녕하세요. 김도선입니다. 김도선의 신비한 잡학사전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돌아다니기 좀 겁나시고 마스크는 계속 쓸 때마다 여기 그 찝는 거, 여기 피부 자국 나는 거 정말 싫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또 제가 또 샀는데 부모님께서 권유한 것도 있었고요. 요즘에 이게 좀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하던 끝에 사주신다고 해서 어, 엄마 찬스 그래서 사게 됐는데요. 어, <clears throat> 쇼핑몰 검색해 보실 때 코로나 모자, 뭐 코로나, 어, 코로나 모자라고 검색하시면 여러 제품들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그나마 좀 무난한 제품을 검색해 본 결과 어, 낚시꾼 의자가 <laughs> 저에게 이렇게 왔습니다. 느낌 아시죠? 약간 낚시꾼. 한번 써볼게요. 아, 일단 전반적인 느낌을 보여드리면 일단 벙거지예요. 벙거지. 여기까지는 약간 무슨 밀리터리 느낌. 뒤에 보시면은 가림막 이렇게 있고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마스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아, 난 머리, 아이고, 아이고. 처음부터 또 박살을 또 내게 됐네요. 저도 이거 할 줄 몰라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뒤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가려지기 때문에 음, 덜 튄다 라는 게 나름 좀 장점이죠. 그리고 이렇게 조금 자유롭다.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게 장점이고, 뭐 마스크 자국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밥 먹어야겠다 그럼 이렇게 벗거나 아니면 여기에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뚝 내려서 밥 먹고, 밥 다 먹었다, 이제 나가야 된다, 밖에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닌다, 그럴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정말 제가 봐도 지금 이해가 안 가는 제품인데, 음. 아무튼 이거를 아유, 얼마에 샀냐면, 얼마에 샀죠 제가? 얼마에 샀냐면 지마켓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모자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저 여기 판매사는 아닙니다. 근데 음, 한 개에 팔천칠백 원이니까 여러분들이 마스크가 쓰기 너무 힘들다 싶으실 땐 이걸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뵈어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